안녕하세요. 강북 리포터 안효원입니다. 시원한 바람과 따스한 햇살이 가득한 요즘 나들이 갈 곳 찾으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명 보이스를 갖고 있는 명 가수들과 함께하는 2024 가을밤의 음악회를 소개합니다. 올해로 3회를 맞이한 이번 음악회에서는 가을의 낭만과 정취를 만끽할 수 있는 수준 높은 문화 공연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특히 리모델링을 마친 강북구민 운동장에서 개최되는 만큼 7천석 규모의 좌석이 마련되어 있다고 합니다. 규모가 커진 만큼 시민들에게 더욱더 다채로운 문화 공연이 제공되는데요. 오후 3시부터 지역 예술인들과 함께하는 식전 문화 공연이 시작되고요. 저녁 6시에는 개막식을 시작으로 문화 공연이 1부와 2부로 나뉘어 진행됩니다.
노래 부르는 소리가 들려서 와봤고요. 뭘 할지 좀 궁금하고 가면은 더 재밌을 것 같아요.
프랭카드 보고 호기심도 있고 송가인도 또 노래 너무 잘해서 즐기러 왔습니다. 지역 공무원들이 특히 애 많이 쓰시죠. 그러니까 감사합니다. <laughs>
1부에서는 서범석, 장은아, 최대철, 곽동현 등 실력파 뮤지컬 배우들이 물랑루즈, 시카고, 레베카 등 대중들에게 친숙한 뮤지컬들의 대표곡들로 구성된 뮤지컬 갈라쇼를 선보이고요. 이어서 2부에는 송가인, 김진호, 거미, UV 등 국내 정상급 가수들의 화려하고 풍성한 무대로 관람객들에게 즐거움과 감동을 선사합니다. 낮 12시부터 선착순으로 입장하는 이번 음악회는 가족 그리고 지인들과 함께 편안한 분위기에서 공연을 즐길 수 있도록 돗자리석이 별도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우리 강북구를 위해서 수고하시는 공무원님들 감사합니다.
오늘 그냥 우연찮게 행사장 왔는데 노래 들으니까 굉장히 기분도 좋고 제가 좋아하는 가수들이 굉장히 많아가지고 오늘 친구들과 즐거운 추억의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달밤의 음악회 대박 나길 제가 응원해 보겠습니다. 화이팅!
점점 짧아져가는 좋은 계절인 가을. 짧아질수록 더 알차고 행복하게 즐기셔야 할 텐데요. 강북 2024 가을밤의 음악회에 오셔서 소중한 사람들과 뜻깊은 기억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강북 리포터 안효원이었습니다.